대도님이 직접 종교를 만드시면 어떤가요? <laughs> 망하기 딱 좋은 게 이제 사이비 종교 만드는 거죠. 이제 역대 사이비 종교 교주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쭉 찾아보면 그 나쁜 일들이 발생하고, 네, 그렇게 되고 나중에 또 잡혀 들어가고, 네, 이렇게 됩니다. 그 사이비 종교는 조심하셔야죠. 종교 나도 지금 무교인데 할머니 따라서 불교 가본 적도 있고, 어머니 따라서 기독교 간 적도 있고, 천주교 가본 적도 있고, 두루두루 다 가봤어요. 그다음에 이제 군대에 있었을 때도 두루두루 다 갔지. 초코파이 주니까 초코파이 때문에 그 이제 자유시간까지 주는 데가 있었거든요. 천주교 쪽에 이제 가면 자유시간까지 줘가지고 그거 쪼꼬바 먹으러 또 천주교도 가고, 그리고 이제 우리 논산 육군훈련소 때 그 되게 유명하신 스님이 계셨었어요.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색드립을 잘하셔서 <laughs> 그때 유명했어요, 진짜. 그런 부분들을 되게 재밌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런 것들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도 인기 많았고요. 그분이 말씀을 되게 잘하셨거든요. 네. 파괴승인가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적절하게 수위 지켜서 되게 잘하셨어. 그때 되게 유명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면 불교에서는 항상 이제 뮤직비디오 같은 거 틀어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뮤직비디오 다 같이 보는 재미가 있었고, 그리고 또 기독교는 이제 콘서트지. <laughs> 이제 기독교 다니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이제 우리 종교 다 다니시는 분들 죄송해요. 우리 천주교, 불교들. 근데 옛날에 그랬다고. 군대 다녔을 때 이제 가면 이제 목사님이 설교하신 다음에 밴드가 나와요. 밴드가 나와가지고 기타를 치면서 CCM을 부르는데 거의 콘서트 수준이야. 어두운 밤에 깜깜한 밤에 실로암 내게 오시니 막 짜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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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드럼이 막 막 하고 막 이제 막 베이스 막 뚱 뚜둥 뚱뚱뚱 막 이렇게 딱 치고, 이런 키보드 막 짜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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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치면서 이제 실로암 딱 나오면 이제 온 모든 장병들이 훈련은 전투다 각개 전투 그러면 이제 어두운 밤에 이제 또 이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겁나 신나죠. 장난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기독교는 끝나고 나서 거의 콘서트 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 오면 아주 신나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장병들이 종교 활동 다 합니다. 무교라도 일단 가요. 가면 이제 초코파이라도 하나 나오니까 <laughs> 가면 또 재밌어요. 또 재밌으니까 되게 흥나고 막. 네.